안녕하십니까? 파인주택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유명 정치 유튜버 김어준 씨가 영종도에 최근에 개장한 복합 리저타운인 인스파이어 아레나 공연장에서 정치 토크쇼인 더 파워풀이라는 공연을 하여 유명해진 곳인 영종도의 상가주택을 디자인한 것을 소개합니다. 이번 김어준 씨의 토크쇼를 필두로 이와 유사한 행사 혹은 전시 그리고 케이팝 등 여러 공연들이 계속적으로 열릴 것으로 판단됩니다. 또한 앞으로 중국인들도 단체 관광객들에게는 무비자 입국도 허용하였다고 합니다. 이런 점을 인천시와 정부에서 잘 활용한다면 영종도는 마카오나 홍콩 같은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탈바꿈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문제는 이런 공연 관람과 카지노를 위해서 단체로 방문을 하고 즐길 수 있는 이 차 관광 휴식 공간이 없다는 것입니다. 외국에서 입국한 관광객들 또는 국내에서 공연을 관람하고자 모인 젊은 단체 손님들이 공연 관람 후 그 다음 휴식을 취하면서 즐길 수 있는 숙소가 변변치 못합니다. 기껏해야 비싼 호텔 아니면 관광호텔 몇 군데 정도이고 그나마 그곳은 오로지 잠만 잘 수 있는 시설에 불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 영종도의 상가주택은 기존의 형태가 아닌 단체 관광객들이 각종 공연이나 카지노를 즐기고 그 열기로 숙소에서 이 차로 파티와 모임을 하면서 그 열기를 이어가는 주도적인 장소로 탈바꿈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따라서 이번 디자인을 그런 점을 감안하여 구성을 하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층은 카페와 같은 업종을 운영할 수 있는 상가와 이 층은 쓰리룸 이 세대, 삼 층은 쓰리룸 일 세대로 기본으로 구성을 하여 평상시에는 이 층은 임대용으로 삼 층은 주인 세대로 이용되게 구성을 하되 넓은 베란다와 테라스, 그리고 옥상에는 풀장까지 배치하여 상황에 따라 공연이나 카지노를 위해서 방문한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파티룸이나 에어비앤비의 용도로 영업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구성을 하였다 보시면 됩니다. 그러기 위하여 외부 구조도 단순한 형태가 아닌 디자인과 같이 관광 패턴을 가미하였고요. 삼 층 거실 천장은 사 미터 높이로 올려 탁 트인 별장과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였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앞으로 영종도 상가주택의 구조는 단순 점포와 주택용이 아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 차 관광업으로 탈바꿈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. 또한 그런 방법이야말로 영종도의 생존 전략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건축비를 말씀드리면 평당 오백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추가로 설계비와 감리비, 각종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 등 옵션을 포함하여 평당 오십에서 팔십만 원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고요. 아마 이 금액은 타 회사보다 평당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저렴한 금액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와 같은 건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.